젊을 땐 몰랐다. 나이가 든다는 것이 이렇게 평온하고 단단한 일이라는 걸 세월이 흘러서야 비로소 깨닫는다. 인생의 진짜 행복은 가진 것이 아니라 비울 줄 아는 마음에서 온다는 걸. 많은 사람들은 나이를 먹는 걸 두려워한다. 몸은 예전 같지 않고 사회적 역할은 줄어들고 자식들도 떠나고 외로움이 찾아올 것 같아서다. 하지만 막상 그 나이가 되어보면 젊을 땐 미처 몰랐던 행복의 얼굴을 하나씩 만나게 된다. 시간이 선물한 느림, 여유, 이해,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따뜻한 수용. 이 모든 것은 오랜 세월을 견뎌낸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보상이다. 다양한 사연과 글에서 공감과 위로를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일. 비교에서 벗어나 진짜 나로 사는 자유. 젊을 때의 불행은 대부분 비교에서 온다. 누가 더 잘 나가나, 누가 더 돈을 많이 버나, 누가 더 인정받나를 신경 쓰느라 마음이 늘 바빴다. 다른 사람의 속도에 맞추다 보니 정작 나는 어디로 가는지도 모를 때가 많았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그런 비교의 굴레에서 서서히 벗어난다. 남의 인생은 그 사람의 것이고 내 인생은 나의 것임을 알게 된다. 이만하면 됐다. 이 한마디가 주는 평안이 얼마나 큰지 젊을 땐 몰랐던 그 마음의 자유를 비로소 느낀다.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한 삶이 아니라 내가 좋아서 하는 삶을 살게 된다. 비교의 끈을 놓자 마음이 가벼워진다. 그때부터 비로소 행복이 스며들기 시작한다. 이. 시간의 여유가 주는 느림의 행복. 젊을 때는 늘 바빴다. 일에 치이고 아이 키우느라 정신이 없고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도 몰랐다. 밥을 먹어도 맛을 느낄 틈이 없고 계절이 바뀌어도 눈치채지 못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세상이 조금씩 느려진다. 아침 햇살이 얼마나 따뜻한지, 커피 한 잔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꽃이 피고 지는 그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보이기 시작한다. 시간의 여유는 마음의 여유를 낳는다. 예전엔 빨리빨리가 삶의 리듬이었다면 이제는 천천히가 삶의 미학이 된다. 급하게 오르던 산을 잠시 멈춰서서 숨을 고르고 뒤돌아보면 지나온 길이 그렇게도 아름답다. 이 느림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삶의 온도를 느낀다. 그리고 그 온도야말로 진짜 행복의 온도다. 삼.
잃는 만큼 얻게 되는 관계의 깊이. 젊을 땐 사람도 많고 관계도 넓었다. 그러나 그중 진짜는 몇이나 되었을까? 세월이 흐르면서 하나둘 떠나고 내 옆에 남은 사람은 손에 꼽을 정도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제는 그 몇 안 되는 관계가 더 깊고 따뜻하다. 말 한마디에도 마음이 전해지고 눈빛 하나에도 서로를 이해한다. 나이가 들면 인간관계에서 양이 아니라 질을 본다. 굳이 잘 보이려고 애쓰지 않아도 서로에 있는 그대로를 받아주는 관계. 그 몇 사람만 있어도 외롭지 않다. 젊을 때의 관계는 시끄럽고 복잡했지만 나이 들어 얻는 관계는 조용하고 단단하다. 서로의 흉을 덮어주고 서로의 슬픔을 함께 버텨주는 그런 사람. 그게 바로 세월이 만들어준 인연의 진짜 가치다. 사. 지나고 나서야 알게 되는 별일 아닌 일들. 젊었을 때는 매일이 전쟁이었다. 작은 일에도 속이 뒤집히고 누가 한마디만 해도 밤새 마음이 흔들렸다. 그런데 나이가 들고 나면 그 모든 일들이 참 별일 아니었구나 싶다. 인생의 굴곡을 한두 번 겪고 나면 어지간한 일에는 흔들리지 않는다. 그땐 그럴 수도 있지. 지나면 다 괜찮아져. 이 한마디가 주는 여유는 세월의 선물이다. 그 여유 덕분에 삶이 한결 부드러워진다. 화를 덜 내고 마음을 덜 다치며 조금 더 따뜻하게 사람을 이해하게 된다. 삶이 나를 단단하게 만든 만큼 이제는 어떤 어려움도 두렵지 않다. 그 안정감이 바로 나이 든 사람의 품격이자 행복이다. 오. 무엇보다 나를 사랑하게 되는 시간. 젊었을 땐 나를 돌볼 시간이 없었다. 가족 챙기고 일하느라 바빠서 늘 뒷전이었다. 그런데 인생의 후반부에 이르러 비로소 나라는 존재를 들여다보게 된다. 이제는 나를 위해 살고 싶다. 이 말이 이기적인 게 아니라 그동안 너무 오래 참아온 사람의 진심이다. 나이가 들수록 나를 돌보는 일이 중요해진다. 좋은 음악을 듣고 가끔은 맛있는 걸 혼자 먹으러 가고 마음이 가는 곳으로 여행을 떠나는 일. 이런 사소한 일들이 나를 다시 웃게 만든다. 남을 위한 인생에서 나를 위한 인생으로 바뀌는 순간 그 사람은 진짜 행복해진다. 나이 들어 행복하다는 건 나답게 사는 것의 소중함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마무리. 나이 든다는 건 잃는 게 아니라 완성되는 것이다. 누군가는 말한다. 나이 드는 게 슬프다. 하지만 그건 아직 나이 든 삶의 아름다움을 모르는 사람의 말이다. 젊을 때는 몰랐던 느림의 가치, 비교하지 않는 마음의 평화, 진심만 남은 관계의 깊이, 그리고 나를 사랑하는 성숙한 여유.
이 모든 것이 나이가 들수록 더 선명해진다. 세월이 나를 깎아내린 게 아니라 불필요한 욕심과 허영을 벗겨낸 것이다. 이제야 비로소 진짜 나로 살아가는 시기, 그게 바로 인생의 두 번째 봄이다. 젊음은 다시 돌아오지 않지만 지금 이 나이에만 느낄 수 있는 행복은 있다. 그건 경험이 주는 지혜, 세월이 길러준 단단함, 그리고 오늘을 있는 그대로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다. 그래서 나이가 들어서 행복하다. 이제야 비로소 인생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으니까.